네? 오케이, 알겠어. <laughs> 네.
그 앞에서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막 이렇게 이렇게.
내가 어디까지 가는지 쟤네 지켜봐. 그냥 나는 내 길을 걸어. 여기가 높아도 삶의 꿈이 얼마나 벅찼길래 넌 또 우니. 그렇게 울다 보면 결국 아무것도 못해. Yeah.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이라 30km. 근데 내 인생에 가는 방향은 무조건 120km. Yeah. 물론 내 몸무게는 절반도 안 되는 66. 우후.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연극학부 2학년에 재학 중인 이위성입니다. 유튜브 마음원 프로젝트를 통해서 먼저 인사를 드렸었는데 오늘은 배우 이위성의 꿈을 찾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기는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인데요. 대학로는 제가 연극을 보거나 또 혼자 시간을 보낼 때 종종 오는 곳이기도 하고, 또 제가 나중에 연기 실력이 많이 늘어서 대학로에서 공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직장인 것 같습니다. 뭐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도 착용하고 또 촬영에 좀 불편함이 있지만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저와 같은 꿈을 꾸고 있는 친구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 6개월 만에 오는 건데 마지막으로 왔을 때 연기 연습을 마로니에 공원에서 했었습니다. 지금은 방학을 해서 여유가 돼서 이렇게 또 이번 방학 목표도 대학로에서 연극을 10편 이상 보는 게 목표라서 아마 자주 올 것 같고, 학기 중에는 아무래도 공부를 하느라 시간이 없어서 자주는 못 왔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의 이제 직장이라고 생각하고 싶고, 또 올 때마다 이제 공연 포스터나 극장 앞에 지나갈 때면 나도 배우가 돼서 저 스테이지 위에, 저 무대 위에 서고 싶다라는 그런 설렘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 좀 유명한 상업 연극들을 봤었거든요. 그 옥탑방 고양이도 봤었고, 또 선생님이나 대학교 선배들 공연 초대해서 그래서 또 기회가 주어져서 보기도 했습니다. 여기 옆에 마로니에 공원에 이제 벤치가 있는데 거기에 앉아서 <clears throat> 사람이 많을 때는 잘 안 왔던 것 같아요. 아침 일찍 8시나 10시 사람이 없을 때 이제 나무를 보고 혼자 연기를 연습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와서 종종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벤치에 앉아서 이제 연기 연습을 했었는데 그때가 고등학생 역할을 해봤었습니다. 쉽지 않았지만 약간 되게 제가 그때 노력했던 게 얼굴 근육을 많이 사용하려고 노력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막 눈썹에도 되게 힘을 주고 좀 발버둥 쳤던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이 연습했던 제가 연습했던 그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연습을 종종 해서 또 여름에 여기 나무가 커서 그늘 때문에 시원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오늘 너무 더워서 좀 땀도 많이 나고 네, <laughs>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대중문화예술가를 꿈꾸는 사람으로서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에서 제가 약간 이제 사람 지금은 많이 괜찮아졌는데 원래 공황장애가 좀 있어서 그래서 사람들 앞에 서는 게 조금 부담스럽기도 한데 그거를 이겨내야 배우로 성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똑같은 질문을 이제 저한테도 굉장히 많이, 많이 하는 편인데, 우선 배우라는 직업은 정말 정말 행복한 직업인 것 같아요. 제가 배우를 꿈꾸기 시작한 것도 사실 배우라는 건 어떤 특정한 캐릭터를 받아서 만약에 내가 의사라는 캐릭터를 받았다면 이위성이 아닌 의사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점에 있어서 이위성이 노출되는 게 아니라 의사가 노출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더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럼 23살 이위성이 아니라 또 다른 자아를 갖고 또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는 유일한 직업이 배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늘 설레는 것 같아요. 좀 더 많이 노력해야 되겠지만, 네. 우선 대한민국이라는 이 사회에서 저는 아주 소수에 포함되는 북한이탈 주민으로서 늘 이렇게 마음을 숨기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고향에 대한 얘기하는 것도 되게 부담스럽고 그렇게 많이 되게 거짓말을 많이 했어요. 고향이 어디냐고 물어보면 포항이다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다 보면서 어떤 내적인 힘듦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처음 어떻게 우연히 방구석에 돌아다니는 대본을 발견을 했어요. 그리고 읽어봤었는데 그냥 읽다가 느꼈던 거는 그 순간은 제가 아니더라고요. 전데 제가 아니다. 되게 아이러니하긴 한데 그게 아무래도 이제 배우의 매력이지 않나 싶습니다. 우선 제가 사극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조선시대쯤 왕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우선 제가 사극을 좋아하는 이유도 있지만 조선시대나 일제강점기 시대? 그런 시대적인 역할을 해보고 싶은 건 그런 타이틀? 저 이위성의 타이틀이 없어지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조선시대로 돌아가면은 제가 그런 어떤 상상력? 내가 조선에 살았으면 어땠을까? 근데 내가 이 나라의 왕이라면은 어땠을까? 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건방지기도 한데 그런 생각을 종종 해보기도 합니다.
네, 그럼 마스크를 잠깐 벗고, 예, 연기를 저희들한테 해주시는 거예요.
네.
자.
차본석 극작가님의 이제 산불인데 6.25 전쟁을 배경으로 시골 마을에 과부들만 사는 그 마을에 이제 제 역할이 이제 그 마을에 들어가서 숨어서 사는 그런 역할이고, 숨어서 살다 보니까 답답한 것도 많고 억눌렸던 감정이 폭발하면서 이제 연인인 점례에게 가서 싸우면서 화내는 그런 장면입니다.
점내 할 얘기가 있어. 그렇지만 언제까지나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 울 안에 갇힌 채로 가져다 준 먹이나 먹고 억지로 붙여주는 암컷과 자는 돼지. 나는 사람이 아니라 짐승이 되고 말았어. 놔! 나를 의지한 게 아니라 이용했어. 2년 동안 굶주려온 당신네들의 욕망을 내게서 억지로 채워보려고 나를 짐승처럼 길렀어. 사월이도 나를 이용할 대로 이용하고 나서 며칠 전부터 그림자도 안 보이고. 아, 내가 죄인이라고 깔보는 거야? 그런 거구나. 네, 여기까지입니다. 우선 제 꿈이 배우이기 때문에 배우에 대한 내가 훌륭한 연기자가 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계속 저한테 심어주는 편이에요. 흔들리지 말아라, 계속 할 수 있다, 버티다 보면은 뭐 실력도 늘고 너가 하고 싶은 연기를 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스스로한테 자꾸 되물어보고 또 대답해주는 것 같아요. 물론 주위에서 왜 굳이 굳이 그렇게 힘든 길을 가냐라는 말들이 되게 많은데, 앞서 얘기했듯 연기할 때만큼은 저를 벗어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늘 벗어나고 싶었어요. 저라는 사람으로부터, 제 주위 환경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듣기만 해도 설레는 것 같아요. 나름 초등학교, 중학교 이제 1, 2학년 때까지는 공부를 잘했었는데, 그때 제가 공부를 열심히 했던 이유는 이제 아버지가 많이 아프셨는데, 공부를 해서 이제 뭐 교과 우수상이나 이런 표창장, 상장 이런 걸 받아가는 거 되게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옆집에 막 자랑하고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하다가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중학교 2학년 때, 그때부터는 이제 혼자서 뭘 해야 되나, 계속 이제 내 미래에 대한, 먹고 사는 의식주에 대한 그런 걱정을 계속 하다 보니까 쉽게 삐뚤어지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한테 다 있는 사춘기가 저한테는 맞겠죠. 제가 모르는 걸 수도 있는데 저는 안 왔던 것 같아요. 왜냐면 불평불만 해본 적도 없고 또 막 왜 나는 비싼 학원을 못 가? 막 그런 적이, 나는 왜 학원 안 보내줘? 이렇게 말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저 혼자 자습하고, 또 연기를 하고 싶었을 때도 학원도 제가 주말에 12시간 넘게 계속 아르바이트 하면서 그렇게 학원비를 다 제가 감당을 했기 때문에 누구한테 손을 내밀어 본 적도 없고 그냥 정말 제 길을 이렇게 쭉 걸어왔던 것 같아요.
특히 스태프들 카메라 앞에서 혹은 저기 옆에 계시는 저분 매니저거든요.
더워 죽겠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아시죠? 매니저한테 갑질.
아, 이런 날 스케줄을 잡다니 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네. 네.
제가 악역을 너무 못하는데,
어? 야, 진짜 죽겠다 진짜.
한번 차라리 서서 한번 해볼까요? 편하게? 네.
그렇죠, 그렇죠.
쓰레기여 들어와라. 쓰레기여 들어와라. 매니저, 미친 거야? 미친 거냐고. 왜 이런 날씨에 스케줄 잡아서 사람 이렇게 힘들게 해? 커피는 지금 다 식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아니라 미지근한 물이 됐잖아. 이딴 식으로 일하면 앞으로 일 같이 못해. 어? 죄송해요. 자, 화를 잘 못 내겠어요.
더 악랄하게 하라고.
더 악랄하게요?
자, 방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스크를 다시 한번 쓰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 와서 고향의 방향이 혹시 어디쯤일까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저쪽일 것 같습니다.
맞죠? 왜? 왜 그럴까요?
해가 여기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니까 북쪽이 저쪽인 것 같아요.
북쪽이 저쪽인 것 같아요?
네. 저쪽 확실하진 않아요.
확실해요?
저쪽 아니면 이쪽이에요.
저쪽 아니면 이쪽.
<laughs>
자, 그럼 일단 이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서
네. 지금 바닥만 봐도 뭐 지금 여긴 벽돌이지만 전부 다 아스팔트고, 근데 제가 살던 지역은 다 흙이었어요. 다 흙이어서 거기서 뛰어놀아도 뛰어놀고, 거기서 공기하고 막 흙 쌓아서 흙놀이하고, 그다음에 강가에서 물 흐르면 거기서 수영하고, 물고기도 잡고, 되게 그냥 주어진 것을 놀이로 했던 것 같아요. 모든 것을.
저희가 위성 씨한테 보여주고 싶은 곳이 여기였는데 사실은 오른쪽에 왼쪽에 보이는 저거예요.
네. 아, 평양이 보이네요.
방향이 아까 생각한 방향하고 어때요?
저쪽인 줄 알았는데 이쪽이네요. <laughs>
저 글씨 보니까 갑자기 좀 생각나는 거, 느껴지는 거 있어요, 혹시?
고향? 고향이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이러니한 거는 제가 북한에 살 때 평양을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 그래서 잘 모르지만 북한이라는 단어, 제가 태어났고 거기서 12살, 11살까지 보냈던 시간들이 저한테 아주 소중한 추억, 보물인 것 같아요. 정말 가깝네요. 196km면 그렇게 먼 거리도 아닌데.
고향의 방향을 항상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가끔은 생각해 보잖아요. 방금처럼 이렇게 아, 내가 정반대 방향을 가리켰구나. 그 느낌이 어때요, 솔직히?
아니, 차라리 다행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렇게 많이 기억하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그 기억을 버리고 싶진 않지만 또 끄집어내고 싶지는 않아서 언젠가 인생에 있어서 굉장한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서 가슴 아래쪽에다 그냥 지금 약간 킵 저장해 놓고 있습니다.
자, 이정표를 한 번만 다시 봐주실래요? 저쪽에? 여러 가지 도시의 방향이 있잖아요.
네.
앞으로 가보고 싶은 어떤 도시나 국가도 나라도 있을 법한데 여기서 혹시 마음에 드는 곳이 있다면?
런던 가보고 싶습니다.
런던?
네.
런던은 왜요?
제가 축구 광이라서 <laughs> 그래서 축구의 성지 영국에 가보고 싶습니다. 우선 거기서 살 때, 북한에 살 때, 어렸을 때 우선 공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온전한 공 없이 그냥 그 축구공을 뜯어보면은 위에 케이스라고 해야 될까요? 그 가죽이 있고 안쪽에 이렇게 볼, 말 그대로 볼 동그란 게 들어있는데 그 케이스가 다 터져서 그게 벌어지고 안에 있는 내용물 가지고 막 그거 가지고도 축구를 하고 그걸로 축구하다가 배구도 하고 그렇게 놀았던 것 같아요.
이 대학로가 결국은 미래를 연결하는 어떤 시작 지점 뭐 이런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다짐 같은 게 지금쯤이면 좀 새롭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연기를 잘하는 배우가 당연히 너무 훌륭한 꿈이고 결코 쉽지 않은 길이라는 거 스스로도 알고 있지만 제가 공부하는 공책이 있는데 거기다가도 매일 글을 쓰고 뭐 대본 분석도 하는데 맨 앞장에 저 스스로 하는 말들을 적어놔요. 늘 웃어라. 그리고 뭐 연기할 때 항상 진심으로 해라. 지치지 마라. 이런 말들을 스스로한테 계속 해줘요. 제가 만약에 배우로 성공? 글쎄요. 연기를 잘한다고 인정을 받는 순간이 저한테는 성공일 것 같아요. 아마 그 날을 기다리면서 항상 매일매일 준비를 해야 할 것 같고, 학교에서도 그렇게 배웠고, 연기는 스포츠와 같아서, 운동선수와 같아서 매일매일 연습하지 않으면 몸이 굳어버린다라는 말이 있어요. 정말 매일매일 노력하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미스터 선샤인에서 제가 좋아하는 대사가 있는데, 그대는 그대의 길을 가시오, 나는 뒤로 물러날 테니, 이런 대사가 있는데 너무 좋아해요. 극중 이제 고애신 캐릭터 이름이 고애신인데, 이제 고애신을 응원하고 받쳐주고 나는 뒤로 물러난다, 이런 내용인데, 그런 아마 그런 서브텍스트인데 그게 참 헌신하는 대사인 것 같아서 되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포스터를 볼 때마다 저기에 내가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 나도 저 작품에 참여해보고 싶다, 이런 연기 해보고 싶다, 이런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실연, 제가 입시할 때, 이제 학교 입시할 때 연습했던 것 중 하나였죠. 웬만한 연극학부 또는 연기 전공하시는 분들은 그냥 다 아는 너무 유명한 작품이라 저도 바로 눈에 들어온 것 같아요. 아인슈타인의 별 포스터 마음에 듭니다. 제가 별을 관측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앞으로 돈을 많이 벌게 된다면 집에다가 천측 관측 망원경을 사는 게 저의 꿈 중 하나입니다. 그만큼 별을 좋아해서 바로 눈에 들어왔어요. 저는 별을 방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별을 보면서 쉽게들 그러잖아요. 별을 영어로 번역하면 어쨌든 스타인데 스타가 되고 싶다, 스타가 되고 싶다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막막할 때, 특히 제가 북한에 살았을 때는 별이 엄청 많이 보였어요. 한국보다 별이 훨씬 더 잘 보여서 이렇게 저녁에 누워서 이렇게 언덕 같은데, 초원 같은데 누워서 그냥 별 보면서 손으로 가려도 봤다 쳐도 봤다 하면서 늘, 늘 궁금해요. 별은 아주 높게 있고 또 제가 위성이니까 <laughs> 그래서 궁금합니다. 연극은 우선 제가 생각하는 연극은 사회를 비판할 수도 있고 또 우리 살아가는 모습을 희화화해서 보여줄 수도 있고 상황극이잖아요. 연극이라는 게 상황을 보여주는 건데 그 모습에서 일상을 서로 공유를 하고 그런 시간 들이고 배우는 그 상황 속에서 무대에 단지 섰을 뿐이고, 연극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결코 일상을 그냥 어떻게 부분을 잘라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연극을 부담 없이 즐겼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